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미래 자동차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최신 SUV 소식을 전해드리는 이 시간. 오늘 준비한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 KGM 토레스입니다. 지금부터 새로운 변화와 진짜 혁신을 담은 이천이십육 년형 토레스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오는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천이십육 KGM 토레스는 기존 모델이 가지고 있던 강인한 이미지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한눈에 들어오는 것은 더욱 입체감 있고 각진 형태의 그릴입니다. 기존 토레스 특유의 터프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훨씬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공기역학 구조를 개선해 연비 향상과 주행 안정성까지 챙긴 것이 특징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 보면 바디라인 전체가 한층 더 정리되고 단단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강한 SUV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해 훨씬 정돈된 프리미엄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휠 사이즈 또한 확대되며 한눈에 보아도 존재감을 제대로 드러냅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시그니처 엘이디 tail lamp와 강화된 범퍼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고 전반적으로 기존보다 훨씬 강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토레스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실내 변화입니다. 기존 모델 대비 완전히 새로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기존보다 훨씬 넓은 크기의 통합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자연스럽게 연결했고 터치 반응과 유아이 디자인 역시 완전히 새롭게 재구성했습니다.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쟁에서도 뒤처지지 않도록 최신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적용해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센터 콘솔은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여 더 깔끔하고 모던한 형태로 바뀌었으며 전자식 기어 selector가 적용되어 공간 활용성도 크게 높아졌습니다. 또 이번 토레스는 실내 소재 수준도 확실히 끌어올렸습니다. 하이 퀄리티 인조 가죽, 부드러운 터치감의 대시보드, 프리미엄 패브릭 옵션까지 적용되면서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공간 구성에서도 강점을 보여줍니다.
이 열의 legroom과 헤드룸이 더 넓어졌고 트렁크 적재 용량 또한 기존보다 확실히 증가했습니다. 캠핑, 여행, 장거리 이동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실용성 면에서 큰 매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특히 뒷좌석 폴딩 기능이 더 부드러워지고 다양한 모드로 설정할 수 있어 활용도도 아주 좋아졌습니다. 이제 powertrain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토레스는 가솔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을 제공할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연료 효율성과 정숙성이 크게 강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전기 모터 보조 시스템이 강화되어 저속 주행에서 전기 기반 주행 비율이 더 높아졌고 도심 주행 시 효율이 확실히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사륜구동 시스템 역시 개선되며 험로 주행 능력 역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SUV 본연의 매력을 한층 더 살린 부분이죠. 이번 토레스는 안전사양에서도 상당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최신 ADAS 시스템을 적용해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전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등 한층 정교해진 주행 보조 장치를 탑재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보다 반응 속도와 정확성이 더욱 향상되어 장거리 주행뿐 아니라 도심 운행에서도 운전자 피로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토레스는 차량용 통신 기능도 대폭 강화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은 물론이고 원격 시동, 원격 공조 조절, 실시간 차량 상태 확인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사용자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최신 차량답게 connected 시스템의 완성도를 확실히 끌어올렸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KGM 토레스는 디자인, 실내 성능, 기술 모든 부분에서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거쳤습니다. 기존 토레스의 강인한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트렌드를 완벽히 반영해 경쟁력을 크게 높인 모델입니다. 앞으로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 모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빠르고 더 자세한 신차 소식으로 계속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